일요일 정오쯤 돼서 그런지 아주 한적합니다. 저는 오늘 이제 7시에 비행기를 타고 브리즈번에서 하루 숙박하고 또 차를 7시간 반 동안 타고 콥스하버 울글가로 내려가는데요. 아주 아주 슬프고 여기에 벌써 정이 들었는데 한 달 만에 이제 떠나게 돼서 무척 아쉽습니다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그쪽에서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잠깐 동안, 잠깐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같이 했던 두 명이랑 헤어지는데 정말 슬픕니다. 제가 이제 동영상을 또 올릴 때쯤은 아마 콥스하버에 도착해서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쉐어하우스 inspection을 한 5곳을 봐야 되는데 그 중에 좀 좋은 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5개월 정도를 살 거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고를 생각인데 <laughs> 제 친구는 한 집에 20명이 사는데 키친 하나랑 화장실 하나 이런 곳에서 살고 있다고 빨리 탈출하고 싶대요. 전 10명 미만, 한 5명? 7명, 8명 그 정도의 이제 화장실 2개나 키친 1개 이런 쪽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올해는 블루베리가 좀 일찍 열려서 사람들이 이미 많이 내려가 있고 워낙 또 몰리는 지역이고 해서 좋은 집은 많이 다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가격대도 약간 120불부터 시작해요. 170불까지 있는 거 봤어요. 보통 130불, 140불 주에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근데 또 140불짜리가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운이 많이 따라줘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제가 또 뭘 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. 저는 지금 과자를 잠깐 사러 교회가 끝나고 마트에 왔습니다.
어떤 지역에 가면은 정말 노인들밖에 보이지 않는 곳이 있는데 에메랄드는 그래도 좀 젊으신 분들이랑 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옛날부터 브리즈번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하루라도 가게 되네요. 그럼 저는 이만.